안녕하세요. 씩씩한 호랑이입니다.
데이터 처리를 한 번에 ARRAYFORMULA. ARRAYFORMULA는 특정 범위의 데이터를 한 번에 계산해서 각 셀에 대한 계산 결과를 반환하는 함수입니다. 급여 테이블에서 급여를 계산하기 위해 근무 시간과 시급을 곱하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근무 시간 셀과 시급 셀을 곱한 뒤 각 셀의 수식을 복사해서 붙여넣거나 채우기 기능을 사용해야 하지만 ARRAYFORMULA를 사용해 B열과 C열의 각 행을 곱해주면 채우기 기능을 사용하지 않아도 원하는 범위를 한 번에 계산할 수 있습니다. 행 번호를 입력하지 않고 열 번호만 기재하면 해당 열의 모든 셀의 함수가 적용돼 추후 데이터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수식이 적용됩니다. ARRAYFORMULA 함수는 지금처럼 모든 행에 하나의 수식을 적용하는 데에 유용하며 각 행에 개별적인 수식을 써야 하는 경우에는 사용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